1에서 2번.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1번. 이것은 무엇입니까?
1. 양파입니다. 2. 당근입니다. 3. 감자입니다. 4. 생선입니다.
2번.
지금 무엇을 합니까? 1,
생선을 굽습니다.
2,
생선을 튀깁니다.
3,
생선을 삶습니다.
4.
생선을 볶습니다. 3에서 5번. 이야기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3번.
수피카 씨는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
네, 정말 좋아해요. 한국 음식은 맵지만 맛있어요. 4번. 김치찌개는 어떻게 만들어요?
먼저 김치를 볶으세요. 그리고 물을 넣고 끓이면 돼요.
5번.
수진 씨는 요즘처럼 더운 여름에 보통 뭘 먹어요?
저는 시원한 냉면이나 콩국수를 자주 먹어요. 그리고 힘이 없을 때는 삼계탕도 먹어요. 1번부터 2번까지 다음 대화에 이어질 알맞은 답을 고르세요.
1번. 김치가 매운데 잘 드시네요.
2번.
우리 내일은 어디에서 만날까요?
3번부터 4번까지. 다음 내용을 잘 듣고 질문에 답하세요.
각 나라마다 지역마다 음식과 맛은 다양하다. 대체로 그 나라를 대표하는 음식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한국을 대표하는 음식은 김치라고 할 수 있다. 김치는 겨울에 채소를 먹기 위해 만든 음식으로 맵고 짠 것이 특징이다. 일본은 섬 지역이기 때문에 해산물이 많이 나는 것이 특징이다. 그래서 스시가 유명하다. 중국은 땅이 넓어서 지역마다 아주 다양한 음식이 많이 있다. 그 중에서도 북경 오리 요리는 담백하고 맛있기로 유명하다. 그 외에도 이탈리아 음식으로는 파스타, 프랑스는 달팽이 요리, 베트남은 쌀국수가 유명하다.
5번부터 6번까지. 다음 대화를 잘 듣고 질문에 알맞은 답을 고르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요리의 김지수입니다. 오늘은 한식 요리사이신 이경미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요리를 해볼까요?
네, 오늘은 쉽고 간단한 김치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김치전은 한국 사람들에게 비 오는 날에 생각나는 별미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요리법이 간단해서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특별히 매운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김치전을 좋아하실 거예요.
그러면 요리에 필요한 재료는 무엇을 준비하면 됩니까?
밀가루와 양파, 김치, 그리고 집에 계란이 있으면 넣어도 괜찮아요.
특별한 재료도 좋지만 집에 있는 재료를 아무거나 사용해도 좋겠네요. 그럼 요리법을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먼저 김치를 작게 썰어 놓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파나 양파는 김치와 비슷한 크기로 썰어 놓으세요.
오징어 같은 해산물을 넣어도 맛있겠지요?
네, 해산물을 넣으면 시원한 맛이 나잖아요. 밀가루에 물을 한 컵 정도 붓고 저어주세요. 이때 계란이나 우유를 넣으면 부드러운 맛이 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썰어 놓은 김치와 다른 재료를 같이 넣어서 저으세요.
정말 간단하네요.
네, 집에 있는 재료를 사용해서 쉽게 할 수 있는 요리예요.